계속 전도서 말씀 살펴보고 있습니다. 전도자 코헬렛은 일상의 것들을 관찰하면서 어, 어떻게 하면 좀 더 삶의 목적을 추구하고 그 의미를 찾겠는가라는 고민을 계속 이어가고 있습니다. 사 절을 보시게 되면 내가 본즉이라는 것이죠. 전도자는 그 삶의 그 본질을 꿰뚫어 보는 어떤 촉과 지혜가 있는 자임을 보게 됩니다. 우리도 살아가면서 보여지는 게 전부가 아니라는 것을 분명히 알아야겠습니다. 겉모습만 보이는 게 아니라 그 이면에 있는 것들을 볼 줄 아는, 다른 말로 본질을 볼 줄 아는 안목이 특별히 신앙의 여정에는 더 필요한 것 같습니다. 오늘 전도자는 뭘 보고 있습니까? 사 절 이어지는 말씀을 보게 되면 사람이 모든 수고와 모든 재주로 말미암아 이웃에게 시기를 받으니 라고 되어 있습니다. 언뜻 읽으면 그 모든 수고, 모든 재주로 인해서 이웃들 가운데 시기를 받는다라는 게 어떤 결과적으로 이야기되어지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원문의 문장 구조를 보게 되면 원인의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바꿔보면 모든 수고와 모든 재주 그 이면엔 이웃을 향한 시기가 있으니 라고 되어 있습니다. 새 번역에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온갖 노력과 성취는 바로 사람끼리 갖는 경쟁심에서 비롯된 것임을 나는 깨달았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원문의 구조를 보자면 좀 더 맥락이 그 사람들의 열심과 애씀, 그 수고로 이면에 있는 동기에 지금 전도자의 시선이 가 있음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지금 오늘 번역된 개역 개정은 결과적인 것으로 이야기되어 있지만 사실은 말하고자 하는 바는 그렇게 사람들이 애쓰고 노력하는 그 성취지향적 삶의 이면에 있는 마음을 다루고 있는 것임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뭐가 있다고 합니까? 시기가 있다고 합니다. 또 다른 말로 질투일 것이고 그것이 겉으로 드러나면 경쟁이 되겠죠. 이것은 우리에게 낯설지 않습니다. 끝없이 이 사회가 그러합니다. 경쟁 속에서 살아남는 자만이 어떤 행복과 얻어지는 것들이 있다라는 그런 생각 속에서 어쨌든 사람들은 최선을 다해 열심히 살아가려고 애쓰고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이런 시기나 질투, 경쟁심으로 말미암은 그 어떤 열정들, 애씀들이 낳는 폐단이 있다는 겁니다. 전도자는 그걸 이렇게 말합니다. 이것도 헛되어 바람을 잡는 것이로다. 어떤 일을 최선을 다해서 그 일을 이루어가는 어떤 애씀 자체가 잘못됐다고 볼 수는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이 어떤 경쟁의 구조 속에서 내가 저 사람을 이김으로 말미암아 얻고자 하는 것들이 있다고 할 때는 또 다른 것이죠.
바람을 잡는다고 할 때는 분명, 어, 얻어내고 싶은 것들이 있지만 잃는 것도 있다라는 말의 다른 말일 것입니다. 그렇게 경쟁에 치열하게 자신을 내던지고 나면 몸이 상합니다. 그리고 그것이 시기로 말미암았다는 것은 그 만족이 끝없다는 것이죠. 내가 저 사람만, 어, 저 사람만 이겨내야지 라고 했지만 막상 그 자리에 가면 또 경쟁은 계속됩니다. 어, 그런 일들이 계속되다 보면 만족할 수 없고 결국엔 강박감에 스스로를 지치게 합니다. 이웃과의 관계도 점점 갈등이 생기겠죠. 어, 경쟁이 가득한 어떤 사회 구조, 특별히 어떤 집단에 들어가게 되면 여러분 가만히 있으면 예, 겉모술수가 난무합니다. 어떤 좀 튀는 사람이 있으면 공동의 적이 되어가지고 그 사람을 제거하는 모략이 여기저기서 일어나게 되고, 또 그 모든 것을 결정하는 결정권자 앞에 누구든 잘 보이려고 애쓰는 모습들이 눈에 들어온다는 것이죠. 그런 사회 안에 우리 자신을 두게 되면 참 널덜덜덜해진다는 느낌이 듭니다. 영혼이 피폐해지는 것이죠. 어쨌든 이런 경쟁과 그리고 시기와 질투로 말미암은 이런 어떤 애씀들, 이런 것들이 분명 뭔가를 이뤄내긴 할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보시면 모든 수고와 모든 재주라고 했는데, 이 재주란 말의 다른 말은 성공이란 말도 바꿀 수 있습니다. 엄청난 성취를 분명 이룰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만큼이나 잃어버린 것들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럼 전도자는 어떻게 해야 되겠는가라는 것에 대해서 두 가지로 이야기합니다. 두 가지를 먼저 경계해야 될 것을 말합니다. 오 절을 먼저 보시죠. 오 절 함께 읽겠습니다. 오매자는 팔짱을 끼고 있으면서 자기 몸만 축내는도다. 어, 오늘 전도자는 지금 시기와 질투, 경쟁으로 말미암은 끝없는 어떤 치닫는 그런 어떤 분위기를 과도하게 뭔가를 성취하기 위해 애쓰는 분위기를 경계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그것이 게으름으로 나아가면 안 된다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팔짱을 끼고 있다는 것은 두 손을 가만히 모으고 지켜만 보고 있다는 것입니다. 게으름의 또 다른 표현입니다. 그런데 그 결과가 뭡니까? 자기 몸만 축낸답니다. 여기서 자기 몸을 축낸다라는 것은 자기 살을 깎는다라는 겁니다. 게으름이 자신을 멸망시, 파멸로 몰아간다는 것이죠. 어, 자신의 삶에 최선을 다하고 신실함을 다해야 될 텐데 주어진 그 삶의 몫을 감당하지 않는, 방치하는 그런 게으름은 결국 자멸의 길이다 라는 겁니다. 이건 그리 어려운 내용이 아닙니다. 상식적인 거죠. 그런데 또 하나의 경계가 있는데, 그것은 어쩌면 오늘 사 절의 내용에 염두에 본다면 육 절에 더 강조점을 두는 것 같습니다. 육 절을 보시게 되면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게으름을 경계할 뿐만 아니라 육 절도 경계해야 된다는 것인데 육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시죠. 두 손에 가득하고 수고하며 바람을 잡는 것보다 한 손에만 가득하고 평안함이 더 나으니라.
무슨 말입니까? 두 손에 가득하다는 것은, 손이라는 것은 어떤 수고를 상징합니다. 양손 다 수고가 가득하다는 것은 일이 일로 가득하다는 것이죠. 앞서 사전에 말한 것처럼 열심히 사는 걸 말합니다. 모든 수고를 다하는 걸 말합니다. 모든 최선을 다하는 것을 말합니다. 어떤 일에 자신의 영혼을 소위 세상말로 갈아 넣는 거죠. 거기에 자신의 전 존재를 드러내는 겁니다. 드리는 겁니다. 네, 그렇게 하는 것이 바람을 잡는 거라고 앞서 말했죠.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라고 할 때 한 손에는 일이 있고 한 손에는 평안함이 있는 게 낫다라고 말합니다. 무슨 말일까요? 일을 하느라 평안을 잃고 안식을 잃은 채 살아가는 것보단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되 또 한 손에는 평온, 다른 말로 안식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요즘 세상 말로 워라밸이라고 그러죠. 워크, 일과 라이프, 삶이 함께 가야 된다고 말합니다. 오늘 성경이 말하는 이 한 손엔 일과 한 손엔 평안이라는 것은 균형을 말할 것입니다. 게을러서도 안 되겠지만 최선을 다해 자신의 일을 할 것이다. 그러나 그것이 그 일 자체가 목적이 된 인생이 되면 또 안 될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자신을 살필 줄도 알고 주변을 돌아볼 줄도 알고 함께하는 삶과 더불어 성공하는 삶을 좀 생각해 볼 수 있어야겠다라는 겁니다. 예, 물론 쉽지 않습니다. 나 하나 돌아보기도 쉽지 않은데 주변을 살핀다는 거 예, 되게 쉽지 않은 일입니다. 그런데 성경이 우리에게 바라는 삶은 그런 평안함 중에 자신을 돌아볼 뿐만 아니라 그런 여유와 넉넉함으로 타인도 배려할 줄 아는 안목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게 전도자가 바라보면서 인생의 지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지 않고 두 손 가득히 일을 가지고 그렇게 열심히 살아봤자 결국에는 바람을 잡는 것과 다를 바 없는 헛된 결과를 보게 될 것이다 라는 겁니다. 원하는 것을 정작 얻지 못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왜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열심히 일을 합니까? 나름 행복을 꿈꾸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열심히 일을 합니다. 그런데 일한 만큼 어느 정도의 결과가 있고 소위 잉여 자원이라는 게 남습니다. 그러니까 어느 넉넉함이 만들어진 거죠. 그런데 그 넉넉함이 정작 그의 어떤 만족을 더 채우기보다는 잘못된 방향으로 그를 이끌어갈 때도 있더라는 것이죠. 오히려 그 넉넉함이 타락의 길로 가기도 하는 것이고 오히려 그 넉넉함에 스스로 걸려 넘어지기도 하는 것이죠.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 전도자는 보고 있습니다. 보되 겉으로 드러난 사람들의 열심의 어떤, 어떤 모습만이 아니라 그 이면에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 이면에 뭐가 있습니까? 시기와 질투와 경쟁이 있습니다. 근데 그것을 따라가다 보면 결국 이렇게 바람을 잡는 거랍니다. 주일 말씀이 생각나지 않습니까? 겉으로 볼 땐 자신의 소유를 팔아서 드린 이 헌신은 대단한 헌신이었습니다. 근데 정작 아나니아와 삽비라의 마음에는 뭐가 있었습니까? 우리도 바나바와 같이 인정받아야지. 우리도 바나바와 같이 이 교회 공동체 안에서 존경을 받아야지.
드리는 헌신이 참 귀한 것인데 그 안에 자신들의 어떤 이익과 이기심, 자기중심적인 사고방식이 깃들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전도자가 바로 그런 모습을 보고 있는 것이죠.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 자신도 우리 자신을 봐야 됩니다. 어, 나를 본다라는 건 계속 말씀드린 것처럼 본질을 깨닫는, 본질을 꿰뚫는 안목이 필요한 것이죠. 나는 오늘 이 허락된 하루를 무엇 때문에 살아가고자 하는가? 무엇을 위해 살아가고자 하는가? 나의 삶의 중심에 동기는 무엇인가? 이걸 볼 줄 알아야 됩니다. 전도자가 권면하는 것처럼 팔짱을 끼고 내 삶을 방치해서도 안 될 것입니다. 또한 두 손 가득히 뭔가를 채우려고 해서도 안 될 것입니다. 한 손엔 일과, 한 손의 수고와 한 손의 평안함. 한 손에만 가득하고 평안함이 더 낫다. 오늘 이것이 이 분주한 삶 속에 살아가는 인간의 이면에 있는 그 시기와 질투의 음, 분주함 속에서 헤매이고 있는 인생들을 향한 지혜자의 권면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주 안의 가족 여러분, 오늘 우리 안에 평안이 있으시길 바랍니다. 또한 우리에게 준 삶을 애정 있게 바라보시고 수고롭지만 감당한 수고도 넉넉히 해내시길 바랍니다. 그럴 때 우리에게 원하시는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하루의 삶이 이루어져 갈 것입니다. 오늘 우리도 오늘 전도자의 권면처럼 게으름과 치닫는 그런 어떤 열심, 그 사이에 하나님께 원하시는 그 균형이 무엇인지를 고민하고 살아가면 좋겠습니다. 너무 애쓰고 있다면 혹시 그것이 정말 하나님 앞에서 신실함을 다하고자 하는 마음인지 아니면 경쟁인지를 돌아보십시오. 참 재미있는 건 여기 보시는 이 시기라는 단어, 이 시기라는 단어가 하나님의 열심을 표현할 때도 쓰이고 신자들의 열심을 표현할 때도 쓰입니다. 그러니까 시기라는 단어가 히브리어로 킨안데 이 단어가 시기라는 말도 쓰이고 경쟁이라는 말도 쓰이고 열심이라는 말도 쓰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열심이 애매하다는 겁니다. 이게 경쟁으로 인한 건지 시기로 인한 건지 진짜 열심을 내는 거예요. 그만큼 분별하기 쉽지 않다는 것은 우리가 다시 한번 우리 자신을 돌아봐야 된다는 것이죠. 오늘도 하루 주님 주시는 평안함 속에서 우리에게 주신 삶을 신실하게 감당해 갈 수 있도록 이 새벽에 은혜를 구하시는 복된 하루의 시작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